자, 이제 마태복음 강해 오십사 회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뒤에 어떤 징조가 일어났다. 또 하나는 예수님의 장례에 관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장례를 치렀는가. 가장 주목할 일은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여기 휘장이 탁 쳐 있어서 담이 있다는 거. 아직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거기 간격이 있다는 것을 상징하는 게 이 휘장이에요, 휘장. 자, 그런데 예수님이 운명하신 그 순간에 이 휘장이 찢어졌다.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우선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휘장을 스스로 찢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게로 나올 수 있다. 누구든지 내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나 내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이 휘장이 찢어졌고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더 이상 구약의 제사는 불필요한 것이 됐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제물로 제사 드리는 그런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됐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고 중요한 일인가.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피로 죄 사함 받은 우리들은 이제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됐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직후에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죠. 지진이. 지진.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큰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무덤을 가로막았던 돌들이 다 굴러 떨어져 가지고 무덤들이 뻥 하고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결국은 어, 사망 권세가 그 힘을 잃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무덤 안에 갇혔잖아요. 사망 권세에 짓눌려 있던 그의 사망 권세가 더 이상 힘을 잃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거기 또 누워있던 일부 시신들이 일어났다, 살아났다는 거잖아요. 이건 뭘 말하냐면 이후에 이제 사단의 권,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부활할 수 있는 일들이 예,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해서 사망 권세에 짓눌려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능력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덧입게 됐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은 크게 휘장이 쫙 열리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졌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칭의, 의롭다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졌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언제든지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친히 하나님의, 하나님께 나가 예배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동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망 권세에 짓눌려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사망 권세를 무너뜨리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그 죽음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고, 그래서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담대하게 살 수 있는 일이 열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줘요. 또 하나 마태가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여기 또 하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합니다 하고 딱 운명하시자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하고 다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냥 하늘이 깜깜해진 것도 두려운데 막 지진이 일어나니까 얼마나 두려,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무덤의 문이 열리고 막 이런 일들을 쫙 보면서 딱, 아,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누가 얘기했을까요? 백부장이 했어요. 이 사람은 로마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의 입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고백을 했다고 여기다 써놨어요. 지금 이건 누가 받아 보고 읽는다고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읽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읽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읽을 때 유대인들 가운데 그 백부장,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다. 깜짝 놀랄 일이죠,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들이 메시아 탄생할 때에 와서 경배하게 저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결론으로 이십팔 장에 가면 마태가 하고 싶은 얘기, 예수님이 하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얘기를 거기다 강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모든 민족으로 이방인에게 가라는 거 아니에요. 이방인에게 가라. 복음의 문이 이렇게 활짝 열려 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예수 죽음에 대한 증인들이 나오죠. 여기 생각지 못했던 사람이 등장해요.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대단히 부자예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이 사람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자, 존경받는 공회원이라 그랬어요. 산헤드린 공회 칠십 인 가운데 하나가 된 사람이라. 오늘 우리말로 말하면 국회의원쯤 됐다고 볼까요? 아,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권세가 대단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권세가. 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칠십 인 가운데 하나니까 여기 오죽하면 존귀한이라고 썼을까요? 존귀한 공회원. 네. 그 사람 가운데 하나예요. 이 사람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을 보면 공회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을 아니 예수님을 그 사형으로 종교 재판을 할 때 이 요셉은 반대했다 이거예요. 소수 의견이지만 반대했다 이거예요. 참 대단한 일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다. 예수 믿, 예수를, 예수의 제자였다는 거잖아요. 이제 은밀하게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을 보면서 확신을 한 거죠. 아, 이분이 메시아로구나. 이분이 메시아로구나. 그리고는 커밍아웃을 한 거예요. 커밍아웃을 했어요. 이제 내가 그리스도임을 당당하게 나타내겠다. 그리고는 당돌하다고 그랬죠. 아까 아까 우리가 마가복음을 보면 당돌하게 빌라도를 찾아갔어요. 빌라도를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예수를 장례 지낼 테니까 그 시신을 내게 넘겨달라 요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밝혀지면 산헤드린 공의회, 아니 지금 산헤드린 공회가 사형을 결정해가지고 지금 처형이 이렇게 진행됐는데 그 사형수를 자기가 장례를 치르겠다고 한다면 그 공회가 가만둘까요? 이 사람은 이제 모든 걸 다 포기할 각오를 한 거죠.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어, 그 시신을 넘겨받는 거예요. 요셉은 이제 그 부자들만 장례할 때 시신을 감쌀 수 있는 세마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죽으면 자기가 죽으면 이제 장례 치르기 위한 무덤을 준비해 놨다 그 말이에요. 기존에 가문 대대로 쓰던 그런 묘가 아니라 자기가 이제 특별하게, 그러니까 부자가, 이 부자에다 존귀한 사람이 무덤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보통 무덤이 아니에요. 이게 보통 무덤. 크고 좋은 무덤을 딱 준비해 놓고 있는데 그거를 예수님께 내, 내드렸다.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가 이렇게 치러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생뚱맞게 그 뒤에 <laughs> 또 한 얘기가 덧붙여지죠. 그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를 찾아왔다는 거예요. 혹시 예수님이 살아계실 동안 죽은 뒤에 사흘 만에 부활하겠다고 하셨으니까 자기들은 그걸 믿지 않지만 그 따르는 일당들이 저 시신을 어디다가 숨겨놓고 부활하셨다고 또 선동할 것이 아닌가 두려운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예수님에 대한 민, 당시 군중들, 민중들의 백성들의 그 인기가 높은데 부활까지 되면 이게 뭐 자기들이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봉인을 했다는 거예요. 봉인을. 무덤을 봉인했다.
누가 밖에서 열었다고 확인할 수 있도록 그까지 봉인도 해놓고, 그리고 거기 군병들을 가져다가 지켰다고 말이에요. 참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우면 그랬을까요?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게 그 봉인했던 그 일이 역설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누가 밖에 나가서 열은 건 아닌데 안에서 열렸으니까 열렸으니까 부활이에요. 부활의 증거가 됐다. 재밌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 일을 쭉 지켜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죽음과 그 장례 절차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있다. 마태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마지막까지 따랐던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도망쳤어요. 거기 세 여인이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고, 또 마지막에 모든 것을 다 내놓고 커밍아웃을 하고 나왔던 아리마대 요셉이나 또 니고데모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내가 조금 난처하고 내게 손해가 있다고 해서 숨거나 예수 믿는다는 것을 부인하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이 결정적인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이 두 사람이 쓰임을 받잖아요. 주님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필요하실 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귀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필요로 하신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들의 길이에요. 내가 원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게 필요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필요하신 일을 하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더욱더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어렵고 힘들더라도 예수 잘 믿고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도 요셉처럼 니고데모처럼 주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고 증거했던 백부장 또 군사들처럼 저희도 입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